따뜻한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올 하루 살아가실 때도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서 십팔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돌이켜서 어린아이들과 가축과 값진 물건들을 앞세우고 길을 떠나더니 그들이 미가의 집을 멀리 떠난 때에 미가의 이웃집 사람들이 모여서 단 자손을 따라 붙어서 단 자손을 부르는지라. 그들이 얼굴을 돌려 미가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일로 이같이 모아가지고 왔느냐 하니 미가가 이르되 내가 만든 신들과 제사장을 빼앗아 갔으니 이제 내게 오히려 남은 것이 무엇이냐. 너희가 어찌하여 나더러 무슨 일이냐고 하느냐 하는지라. 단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네 목소리를 우리에게 들리게 하지 말라. 노한 자들이 너희를 쳐서 네 생명과 네 자손의 생명을 잃게 할까 하노라 하고 단 자손이 자기 길을 간지라. 미가가 단 자손이 자기보다 강한 것을 보고 돌이켜 집으로 돌아갔더라. 단 자손이 미가가 만든 것과 그 제사장을 취하여 라이스에 이르러 한가하고 걱정 없이 사는 백성을 만나 칼날로 그들을 치며 그 성읍을 불사르되 그들을 구원할 자가 없었으니 그 성읍이 베드르홉 가까운 골짜기에 있어서 시돈과 거리가 멀고 상종하는 사람도 없었음이었더라. 단 자손이 성읍을 세우고 거기 거주하면서 이스라엘에게서 떠나 태어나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 그 성읍을 단이라 하니라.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라이스였더라. 단 자손이 자기들을 위하여 그 새긴 신상을 세웠고 모세의 손자요 게르솜의 아들인 요나단과 그의 자손은 단 지파의 제사장이 되어 그 백성이 사로잡히는 날까지 이르렀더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집이 실로에 있을 동안에 미가가 만든 바 새긴 신상이 단 자손에 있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단지파는 라이스라는 지역을 점령하고 그곳의 이름을 단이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어, 그 땅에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평화롭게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주변에서 아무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환경과 여건이 안 됐던 것이에요. 그러니까 단지파가 가서 그들을 칠 때에 아무도 그들을 도와줄 수 없었습니다. 어, 손쉽게 단지파는 그곳을 점령할 수 있었죠. 단지파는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에 의하면 우상을 숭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단지파가 라이스로 올 때에 미가의 집에서 미가 만든 그 신상들을 가지고 와서 그곳에서 신상을 세우고 제사를 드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 제사를 드린 제사장이 바로 요나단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모세의 손자였습니다. 모세라는 인물은 누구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어, 출애굽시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했던 지도자 아니겠습니까? 누구보다도 하나님과 가까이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세의 손자가 오늘 말씀해 보니까 우상을 숭배하는 제사장이 되어 있다는 것이에요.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 아닌가 모르겠어요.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신앙의 유산을 잘 물려주는 사람이 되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에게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을 의지하며 우리는 누구를 의지하며 살아가야 되는지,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삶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알려주면서 신앙의 유산을 잘 물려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모세의 손자가 우상을 숭배하는 그 제사장이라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신앙의 유산을 잘 물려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려면 우리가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될까요? 아이들에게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가 다른 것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여줘야 아이들도 그 모습을 보고 배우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먼저 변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 안에 있는 우상들이 있다면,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이 있다면, 먼저는 우리가 그것을 제하여 버리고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길 바래요. 그 삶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신앙 잘 흘러갈 줄 믿습니다. 그래서 기억하고 우리가 오늘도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찬양은 내가 주인 삼은이라는 찬양인데요. 이 찬양 함께 부르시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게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그 사랑 위에 서리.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먼저 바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무엇인가가 있다면 하나님 그것을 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우리가 하나님만 의지하며 주님만 섬기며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 뜻대로 순종하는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서 우리 자녀들에게 신앙의 유산이 잘 흘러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온 가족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